오늘 찾아온 이유는 제가 저도 긴장을 좀 해가지고 오늘 같은 날 좀 이렇게 네, 우와, 많은 분들이 <laughs> 오셨네요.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옹성우입니다. 우선 시작 전에 벌써 많은 분들이 이렇게 보고 계시고 오늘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이름이 정해지는 날이죠. 그래서 그 이름을 정해지는 걸 실시간으로 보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많이 하트를 또 주시고 계신데 지금 하트가 3200만이네요. 저에게 주는 사랑이 3200개나, 3200개가 아니죠. 3200만 개나 되네요. 우선 저의 팬카페에서 5월 13일부터 5일 동안 저와 팬 여러분이 함께할 옹성우의 공식 팬클럽명 공모가 있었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공모를 해주셨어요. 여러 가지 정말 좋은 뜻이 깊은 그런 의미 있는 이유와 함께 되게 멋있는 팬클럽명을 많이들 보내주셨는데 그 보내주신 개수가 무려 2,000개의 팬클럽 명이 공모가 되었다고 합니다. 와, 스태프에게 물어보는 듯한 리액션. 진짜요? 진짜요? <laughs> 네, 그런데요. 소중한 의견을 보내주신 팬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시작하기 전에 좀 이렇게 읽어봤어요. 이렇게 쭈루룩 보내주신 팬클럽명 공모하신 것들을 쭉 읽어봤는데 정말 다양한 의미들이 있고 너무 하나하나 너무 소중한 이름들과 그리고 의미들이 있어서 보면서도 조금 마음이 되게 뭉클뭉클했던 것 같아요. 아, 이런 좋은 의미들을 다 담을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하는 또 그런 마음도 들었고, 그래서 오늘 같이 그 좋은 의미들을 뭔가 혼자 이렇게 나 혼자 이렇게 읽으면서 정하고 이거예요 하는 것보다 이제 다 같이 이제 함께 하면서 이 시간에 함께 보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본인, 여러분들의 이름이잖아요. 이제 내가 부르게 될 이름을 다 같이 한번 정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 후보가 공식 팬클럽명 최종 후보가 이렇게 여기 나와 있는데요. 이 팬클럽명과 의미가 이렇게 옆에 있어요. 그래서 한번 같이 조금 읽어보면서 여러 가지 이렇게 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면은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되게 우주, 옹성우의 영문명 끝음절인 우와 S가 만나 옹성우의 팬이라는 뜻, 옹성우라는 별과 영원히 함께하고 하는 우주, 그리고 우주라는 의미로 앞으로 함께 걸어갈 옹성우와 팬들을 의미한다. 팬은 옹성우라는 빛나는 별을 품고 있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런 의미가 되게 많아요. 다섯 개의 의미를 하나, 이 하나라는 단어에 다섯 개의 의미를 함께 이제 넣어서 되게 뜻깊게 하나하나 이렇게 해주셨는데 익숙한 것도 있네요. 슈슈, 슈슈 있어요. 프랑스, 이 슈슈는 원래 제가 V앱에서 얘기를 했었죠. 제가 예전에 키웠던 강아지 이름이 슈슈였는데 그 슈슈를 이제 떠나보낸 이제 아쉬움과 아픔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근데 또 다른 의미들을 또 더 추가해 주셨어요. 프랑스어로 귀염둥이라는 뜻이 있대요, 슈슈가. 그래서 그걸 몰랐는데 너무 귀엽고 좋은 것 같아요. 더 그 슈슈라는 의미를 부각시켜 주는 것 같네요. 그래서 근데 또 V앱에서 이야기한 강아지 슈슈와는 다르게 평생 옹성우의 옆을 지키겠다는 그런 팬들을 지칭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옹성우가 사랑했던 유년 시절의 슈슈처럼 옹성우만을 오매불망 바라보는 사랑스러운 팬들. 네, 정말 사랑스럽지 않습니까? 슈슈, 슈슈. 네. 그리고 여러 가지가 또 있어요. ongoing, along, 샛별. 처음에 샛별은 이거는 무언가 했었는데 어떤 의미인가 했었는데 옹성우의 별자리점 3개에서 늘 곁에서, 아, 3개처럼 늘, 아, 여기 있구나. <laughs> 늘 곁에서 샛별처럼 반짝일 수 있도록 응원하겠다는 의미. 태양계에서 가장 밝은 금성이 또 샛별이라는 이름이 있나 봐요. 그것처럼 또 가장 아름답고 밝은 별이 될 수 있는 옹성우와 팬들의 앞날. 금성이 새벽 하늘에 보일 때 부르는 이름인 새벽 하늘에 보일 때 부르는 이름이래요. 그래서 샛별, 어두울 때 사람들에게 방향을 제시하는 길잡이 역할을 한 샛별처럼 옹성우에게 밝은 빛이 되고 싶은 팬들의 마음을 담은 단어. 그리고 이것도 있네요. 옹민. 제가 팬카페에서 여러분들을 불렀던 애칭이죠. 여기는 옹성우의 왕국, 약간 옹국이고, 옹국? 옹국 좀 이상한데 어쨌든 그런 곳이고, 뭔가 이제 국민들 해서 옹민, 뭔가 이런 느낌으로 애칭을 해서 그렇게 좀, 아, 옹민들, 옹민들 이렇게 부르기도 했었는데 그것도 있네요.
그러니까 사실 이 전에 비하인드로 얘기를 하자면은 그 제 주변 이 팬클럽명을 모집한다라는 이 얘기를 듣고 주변에서도 주변 사람들이 되게 발벗고 나서가지고 엄청 고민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막 되게 재미난 팬클럽명도 많이 생각해 주셨고 주변에서. 그리고 진짜 이번에 또 드라마를 하는데 그 드라마에서 같이 이제 촬영을 하는 인수라는 친구가 이 소식을 듣고 진짜 한 2시간을 진짜 엄청 고민하더라고요. 진짜 멋있는 이름을 생각해 보겠다. 그래서 엄청 2시간을 고민을 해서 제가 얘기했어요. 너가 그러면은 진짜로 진짜로 멋있는 정말 이거 아니면 안 되겠다 하면은 내가 진짜 고려를 해보겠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2시간 열심히 고민을 해서 진짜 엄청 고뇌하고 고민한 결과 아이롱이라는 이름을 추천해드려요. I love 옹, I love 옹을 좀 이렇게 줄여가지고 아이롱이라고 해서 했는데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러고 또 오늘도 성훈이 형이랑 또 연락을 했는데 성훈이 형이 오늘 되게 좋은 이름 갖게 되는 거 참 좋은 것 같다, 잘 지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성훈이 형은 <laughs> 옹알이를 추천해 줬는데 옹알이, 옹성우를 앓는 사람들 해가지고 옹알이 어떠냐고. 그래서 내가 그냥 좋네요 하고 말았거든요. 그래서 등등 또 여러 가지 있습니다. 맞아요. 여기 또 저의 최애 음료인 카라멜 마끼아또가 있는데 좀 마시면서, 제가 긴장을 엄청 했기 때문에 마시면서 하겠습니다. 근데 이미 좀 많이 마셨어요. 긴장해서 이거를 거의 반 이상을 마셔버렸는데 시작도 전에. 네. 더 말씀을 드리면은 또 여러 가지 있는데 다온, 따뜻함이 많은, 즉 옹성우를 나타내는 말이기도 함과 동시에 팬들의 온기로 옹성우를 항상 따뜻하게 해주고 싶다는 의미. 좋아요. 다온, 다온. 모든 것들을 환하게 밝히겠다는 뜻으로 옹성우가 가진 많은 재능들이 빛나길 바라는 마음과 옹성우가 나아갈 모든 미래들이 환할 수 있도록 빛을 다 켜주는 존재, 힘이 되는 존재가 되고 싶다는 의미, 등등 이렇게 있는데, 이거 귀엽다. 미니옹즈. 미니옹즈. 미니언즈처럼 옹기종기 모여 옹성우를 지키자는 뜻. 옹성우를 사랑하는 작고 소중한 존재들, 언제 어디서나 옹성우의 곁에서 옹성우를 사랑하고 응원하고 묵묵히 자리를 지키며 옹성우가 빛날 수 있도록 돕는 작지만 큰 존재들. 미니옹즈 너무 귀엽다. 미니옹즈. 약간 연상되지 않나요? 그림? 미니언즈 이렇게 팬들.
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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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늘, 안녕 오늘도 사랑해, 안녕 오늘 더 사랑해 라는 옹성우의 저의 이 안녕 시리즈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특별한 단어인 오늘을 좀 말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옹성우는 늘 사랑한다. 옹성우를 늘 사랑한다. 그래서 오늘, 오래도록 늘 사랑해. 옹성우의 따뜻함과 잘 어울리는 일상적인 단어. 그러니까 저도 오늘이라는 말이 저도 참 좋아하는 단어이기도 해요. 왜냐면은 뭔가 오늘 어쨌든 이 순간을 함께하고 있는, 같이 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오늘 뭐 이랬다, 오늘 저랬다, 뭔가 오늘 함께하고 있지 않느냐, 오늘 보낸 시간 너무 좋았다 등등. 일단 이 지금 이 순간 자체의 뭔가 그런 행복함과 등등의 감정들이 오늘 안녕, 뭔가 오늘도 안녕, 뭐 이런 느낌이 참 저는 따뜻하고 좋은 것 같아요. 슬레이트. 처음부터 끝까지 단 한순간도 빠짐없이 옹성우와 함께하겠다는 약속의 의미. 프로듀스 101 시즌2 출연 당시 옹성우의 트레이드 마크 슬레이트. 슬레이트. 재밌네요. 슬레이트. 그리고 위로라는 이름이 있어요. We Love 옹성우의 약자이고요. 옹성우와 팬이 서로에게 서로가 위로가 되는 존재라는 뜻. 위로, 위로. 너무 좋아요. 저는 위로 좋네요. 늘 팬들에게 위로를 받고 뭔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 존재이면은 너무 좋은 의미인 것 같아요. 위로. 그리고 또 옹성우가 아티스트로서 계속 도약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고 있음. 위로, 위로. We love 옹성우. 위로. 그리고 Eternity. 영원이라는 뜻과 첫 팬미팅 투어의 주제. 네, Eternity 여러분 익숙하시죠? Eternity. 옥널평사와 연결되는 단어. 그러니까 영원히 함께하고 싶은 마음, 영원히 힘이 되어주고 행복이 되어주기를 바라는 팬들의 마음을 담은 뜻. 네, Eternity라는 단어도 제가 더 좋아하는 또 제 최애 단어 중에 하나죠. Eternity, 영원, 영원하다, 뭔가 영원했으면 좋겠다. 팬들과 영원했으면 좋겠고, 이 순간 영원했으면 좋겠고, 이 행복이 영원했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이 저는 굉장히 좋았어요. 팬미팅에서도 그 주제로 함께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 저한테 되게 뜻깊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또 좀 이렇게 여러 가지 다 설명을 해드렸는데 어떠세요? 어떤 게 좀 좋으신지 좀 의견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지 제가 한번 이러지. 미니옹즈, 우주, 옹민, 멋있는 걸로 해. 옹성우 오늘도 예쁘다. 아, 옹성우 오늘도 예쁘다라는 팬클럽명이 좋으세요? 아, 옹성우 오늘도 예쁘다. 아, 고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옹성우 오늘도 예쁘다. 성우가 불러주는 거면 다 좋아. 미니옹, 옹아리, 옹민, 옹러블, 위용, 위용, 위롱, 위, 옹별, 이터니티, 우주, 우주, 슈슈. 되게 자기야요? <laughs> 자기야, 자기야. 네. 좀 다양한 것 같아요. 확실히 많은 또 이제 많이들 고민하실 것 같고, 다 근데 다 하나하나 너무 좋은 의미들과 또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어서 다 좋은데, 그만큼 그 의미들이 다 좋고 또 여러 가지가 있는 만큼 되게 의견도 뭔가 하나로 통일된다기보다 되게 많이 다양하게 좋아해 주시는 것 같네요. <laughs> 자기야 좋다고요? 옹리우, 미니옹즈, 자기야 가자. <laughs> 오빠 맘대로. 별비 맞아요. 별비도 있어요. 별비. 옹성우의 성이 별, 그러니까 별, 옹성우의 성, 별, 우, 비. 별비로 수많은 별똥별이 비처럼 쏟아지는 현상을 말하는 성우. 아, 그런 또, 아, 그렇게 또 다른 이제 의미의 한, 또 그게 있나 봐요. 별처럼 빛나는 옹성우의 주위를 에워싼 반짝이는 작은 별들. 별비처럼 빛나고 앞으로도 쭉 빛날 옹성우.
옹성우의 우주 속에 별빛처럼 쏟아져 영원히 감싸 안아주고 밝혀줄 팬들의 의미. 별비. 별비. 한자를 말하는 거래요. 네, 여기 성우라는 한자가 또 다른 의미로서 이제 해석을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여러분, 성우가 마음에 드는 걸로 하면 되겠네. 제가 마음에 드는 걸로 해도 되나요? 어떠세요? 제가 마음에 드는 걸로 해도 괜찮을까요? 뭐 사실 네. 어쨌든, 이거 뒤에도 있어요. 이유, 이유, Eternal Youth. 옹성우는 팬들의 영원한 청춘, 팬들이 존재하는 이유라는 중의적인 표현. Eternal Universe. 옹성우라는 별을 품고 있는 영원한 우주가 되어주고 싶다는 의미. 이유. Eternity와 You가 함께한 옹성우와 팬들이 서로 이유가 되길 바라는 마음. 이유가 많은 것 같지만 없는 것. 그것이 우리. 이유, 이유, 이유. 포레옹. 포레옹, 포레옹 귀엽다. 포레옹. Forever의 뜻인 영원히와 옹성우의 옹을 합해서 만든 명으로 영원히 옹성우와 함께한다는 뜻. Sweet도 있네요. Sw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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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우와 우리가 만나는 달콤한 시간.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부르는 애칭으로 사용. 성우와 우리의 영원한 시간. Sweet. 옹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제가 하고 싶은 걸로 다 할까요? 근데 뜻이 다 정말 좋죠. 이게 다 하나하나 읽어보면은 진짜 이 모든 이 의미를 다 갖고 가고 싶은 이 마음이 들 정도로 다 너무너무 좋네요. 무슨 이름을 부르게 될지. 오, 오레옹. <laughs> 오레옹. 다 해요? 다 할까요? 다 할까요? 그럼 다 해가지고 이거를 날짜를 정하는 거예요. 날짜를 정해서 어느 날은 <clears throat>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은하수, 성우가 부르기 편한 걸로. 사실은 저도 이제 솔직히 말하면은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마음에 드는 거에서 뭔가 조금 더 의미를 추가하고 싶은 단어가 또 하나 있고, 그래서 뭔가 제가 마음에 드는 게 있는데, 어때요? 제가 좀 정해도 괜찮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우가 골라줘요. 옹벤져스. <laughs> 제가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그러니까 저한테 되게 중요한 순간이고 되게 소중한 시간인 게 좀 이름에 대한 뭔가 애착과 그런 것들이 너무 강하고 전 단어로서 얻어지는 그런 뭐라고 해야지, 제가 느껴지는 감정들이 되게 많아서 한 단어에도 그래서 그런 뭔가 이름이 정해지고 했을 때 여러분들을 내가 부르고 그걸 되새기고 계속 생각할 때 계속 계속해서 이 이름이 나한테 이 마음속에 계속 울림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데 그만큼 저도 제가 부르면서 조금 더 의미 있고 좀 더 되새김할 수 있는 걸 하고 싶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고 고민을 많이 됩니다. 그래서 정해볼까요? 정해볼까요? 자, 설레죠, 여러분? <laughs> 이게 <clears throat> 하트 수가 4,500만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고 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오늘 이 이름, 본인들의 이름을 들으러 왔는데 많이 사랑을 또 주시고 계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옹성우의 공식 팬클럽명, 여러분들이 갖게 될, 여러분들이 평생 저와 함께 하게 될 이름은, 자, 두구두구 써주세요. 여러분들 여기에 다 같이 여기 채팅창에 두구두구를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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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바로 위로입니다. 네, 위로. 와, 음악이 나왔으면 좋겠다. 후. <laughs> 위로입니다. 위로. 여러분들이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좀 요즘에 제가 이제 요즘에 뭐 원래도 그랬지만 요즘에 조금 더 위로 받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단어를 봤을 때 사실 마음이 좀 되게 좋았고 좀 저의 마음을 흔들었었던 단어인데 의미 자체로도 옹성우와 팬이 서로에게 서로가 뭔가 팬이 저한테만이 아닌 서로에게 서로가 위로가 되자라는 존재하는 뜻, 그리고 위로 도약하기를 바라는 마음 등등 해서 뭔가 그런 느낌을 상상했어요. 뭔가 아, 저의 위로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저의 위로가 되어주시는 여러분, 뭔가 위로. 너무 그런 단어의 순간 이제 마음이 좀 이렇게 흔들렸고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또 제가 생각한 또 이 위로의 좀 뭐랄까 애칭? 뭐 팬카페에서 좀 이렇게 내가 사용하고 싶은 위로의 애칭으로 위롱? 위롱 어때? 위롱? 위롱. 그러니까 위로인데 좀 이게 애칭으로 위롱 위롱 이렇게 하는 부르는 느낌으로 제가 또 거기에 추가한 의미가 위롱 위롱 우리는 롱 길게 함께 할 것이다. 뭐 평생 길게 함께 할 것이다. 그리고 윌옹 윌옹 이런 느낌으로 또 읽는 대로 윌옹 해서 옹과 뭐 무언가를 할 것이다, 무언가를 해낼 것이다 등등 뭐 그런 또 되게 다양한 의미로도 생각이 들어서 그냥 그런 느낌이 또 들어서 그냥 애칭으로 위롱 위롱 뭐 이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에 좀 그런 등등해서 좀 마음이 흔들렸던 것 같아요. 제 마음을 흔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뭔가 이 위로라는 이 결정에서 뭔가 어떠한 마음을 가져주실지 저도 지금 계속 막 여기가 지금 떨리는데 여기가 막 쿵쾅쿵쾅 되는데 어쨌든 어떻게 이 위로라는 이름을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좋아해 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저에게 주신 또 그런 단어이고 또 의미이기도 하니까 저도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떠세요? 이제부터 위로입니다. 성우가 좋으면 우리도 좋아. 귀여워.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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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야.
위로. 뭔가 고양이 이름 하면은 네로 이렇게 뭐 이렇게 하잖아요. 네로, 네로, 위로, 위로. 뭔가 그런 느낌에서도 되게 부르기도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위로, 위로, 위롱, 위롱. 귀엽게 위롱 할 수도 있고 위로. 좋아, 좋아, 좋아요. 위로 영어로 어떻게? 위로가 WELO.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We Love 옹성우의 약자이니까 그 의미가, 그래서 그렇게 정해주셨으니 We Love 옹성우의 약자로 위로, WELO, 위로. 그렇게 거기서 NG를 더하면 위롱이 되죠? 네. 어쨌든 위로, 위로 일기 제가 할게요. 아, 맞아요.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또 이렇게 팬클럽 명이 또 정해졌고 등등 해서 조만간 팬클럽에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이 또 하나 찾아올 것임을 또 예고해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위로라는 이름에 대해서 여러분들 진짜 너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마음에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그 이름을 이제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위로, 위로. 다행히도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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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laughs> 그러니까 아직은 어색할 수는 있는데 위로라는 이름 정말 계속 제가 위로, 네, 위로라는 이름 정말 주구장창 계속 많이 질리도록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저의 위로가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언제나 저를 위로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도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되어드리고 싶고 우리 서로 위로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지금의 이 시기에서 이 단어가 눈에 확 들어온 만큼 계속 저에게도 이 뭔가 울림이 계속될 것 같습니다. 위로, 위로. 네, 위로. 성우야 위로해. 너무 좋아. 위로. 좋죠? 좋아요? 좋죠? 싫진 않죠? 좋죠? 위로, 위로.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위로입니다. 너무너무 고맙고 정말 사랑하고 위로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떻게? 안녕. <laughs> 안녕 여러분. 고마워요. 위로, 위로. 아, 여러분이라고 안 할게요 이제. 안녕 위로. 안녕 위로.